인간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구원받는다? 염치가 없는 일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노력해서 얻지 않는 것에 대해서 세상에서는 값을 지불하며 사는 이런 경험들이 구원이라면 너무 쉽게 생각하고 값싼 은혜로 생각을 해버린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내가 노력해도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만 우리를 속죄하고 구원하신 것입니다. 천국은 우리가 열심히 선한 일을 한다고 해서 갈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을 믿고 받아들임으로써 죄사함을 받고 천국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수많은 곳에서 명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나의 구원에 있어서 내가 해야 할 것은 유일하게 딱 한 가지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여러분, 이거 하나만 우리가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내 노력 없이도 은혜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왜? 자녀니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은혜를 아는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하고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에게 헌신하고 사랑하고 감격하여 착하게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 때문에 기쁘게 봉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좋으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안에 감격이 있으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게 돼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나 좋아서 하는 거예요. 왜? 너무 그 은혜가 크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이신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그 주신 구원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주님, 제가 이 구원의 확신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결단하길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구원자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고 나아가면 주님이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 주십니다. 우리의 신분이 바뀝니다.